업계 전문가들이 비트코인 보안 위협에 대한 경고를 내놨습니다. 코인펄스입니다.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리더스에 따르면 양자 컴퓨터의 발전 속도가 예상보다 훨씬 빨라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보안 체계가 이 년 안에 무력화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. 카프리올 인베스트먼트의 창립자 찰스 에드워즈는 싱가포르 토큰 이천사십구 행사에서 비트코인 개발자들이 양자 위협에 대응할 시간이 제한돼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그는 양자 컴퓨터가 이십팔 년 안에 비트코인의 다원 곡선 암호 방식을 뚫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비트코인 개발자 제임슨 롬 역시 사십구 년 내 오십 퍼센트 확률로 위험이 발생할 것으로 전망했고, 맥킨지는 알에스에이 암호 체계가 이백십 년 내 무력화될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. 또한 마이크로소프트와 메타 등 주요 연구진은 비트코인을 깨는데 필요한 양자 성능이 이천이십팔 만 이천삼십 년 사이 실현 가능하다고 분석했습니다. 전문가들은 비트코인이 보안을 유지하기 위해 양자 내성 알고리즘으로의 전환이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전환이 늦어질 경우 이조 달러 규모 자산의 신뢰가 흔들릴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. 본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닌 정보 제공 목적이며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시청자 본인에게 있습니다. 하루 일 분 코인 시장을 쉽게 이해하는 곳 코인펄스였습니다.